와, 개뽀로 맞았네. 에, 뭐셈? 아, 진짜 문도 진짜 뒤지기 좋네. 예? 왜 그쪽으로? 야, 이 새끼 이거 존나 못한다. 설마. 와, 또 얻어 걸렸네. 또 얻어 걸렸어. 아유씨. 뭐야, 어디 갔어? 예? 와, 개무섭다, 씨. 오케이. 그냥 가자. 아니, 이게 왜 맞는 건지 정말 이유를 모르겠네.
아, 이거는 좀 아쉽네 이거. 아니 뭐 안개가 방해됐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냥 아, 여기서 이 기역니은에서 못 빠져나온 게 컸네요. 갇히는 구도에다가 뭐 방향은 뭐 의미 없었을 것 같기도 하고 아쉽다 이거. 나도 나름 지른 거라서. 아, 커버는 근데 님들 기대하면 안 돼요. 이런 곤충들이 돌려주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 됨. 그냥 님들 너무 많은 걸 바란다, 곤충들 상대로. 아씨, 저짓거리를 한번 했다면은 한 바퀴 더. 이 코스 쓰는 거 좋아요. 이거 개사기 코스라. 한 바퀴 더 해보자. 안 된다. 아, 이거는 씨발 답이 없네. 일단 발전기는 다 돌았고 탈출각을 봐야 되는데 이러면 좀 늦게 살리거나 해야 되는데 아마 안 될 확률이 좀 높겠죠. 저 새끼가 저걸 막을 방법 없을 것 같고. 문 위치하게 지르죠 이거. 뭐하노 뭐하노 이 새끼야, 뭐하노. 어? 가자. 자, 작집 중앙발전기 돌려야 됩니까? 안 돌려야 됩니까? 자, 호돌씨 일로 와봐. 호돌씨 대답해봐. 저거 돌려야 돼? 안 돌려야 돼? 호돌씨가 돌려야 돼? 안 돌려야 돼? 일로 와봐. 돌려야지 호돌아. 내가 얘기했지, 중앙은 돌려야 된다니까. 이래서 데바데가 어려워. 중앙은 돌려야 돼. 아니 이거 한 개 남겨봤자 이거 언제 써먹는데. 어차피 이거 남겨봤자 뭐 어디다 써먹는다고요. 이거 안 써먹지 이거. 여기는 빨리 돌려야 돼요. 여기는 거리가 더 중요해. 중앙은 어차피 후반부에 남겨봤자 못 써먹어요. 여긴 저쪽 녹광 있는데 돌려야 되고요. 이번엔 녹광 떴나? 녹광 안 떴지 이거. 녹광 저기 떴나 보네. 여기는 보통 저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구립니다.
저기 돌려야 되고 이거 돌려야 되고 저기 녹광 돌려야 되고. 보통 그럼 이 게임에서 남기는 게 보통 이쪽에 구조물 있고 이쪽에 구조물 있고 저쪽에 구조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런 거 남기고 저거 돌리고 이거 돌리고 저거 돌리고. 그럼 발작 한 개가 안 보이잖아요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맨 끝에 있을 수도 있어요. 한번 볼까요? 안 보이네요. 아, 저기 있네. 예, 저 끝에 있네요. 저 끝에 아니면 이 끝에였네. 저기 있네. 자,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질문. 저 맨 끝에 발전기를 돌려야 될까요? 요걸 돌려야 될까요? 뒤에 있는 거 돌려야 되나? 앞에 돌려야 되는 거는 앞에 있는 거 돌려야 되나? 내가 얘기했지. 거리가 무조건 중요한 게 아니라고. 당연히 뒤에 있는 걸 돌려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작집 연결되나? 된다. 이거를 아웃코스로 들어가겠죠? 자, 여러분들 예를 들어보세요. 살인마가 왔어요. 자, 우리가 여기서 심장소리 들린 거랑 이쪽에서 심장소리 이미 늦다니까. 여기서는 님들아, 이 판자가 빠졌다 생각해봐. 근데 님들 여기서 심장소리 들린다? 야, 절대 죽어요 이거 무조건. 이래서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. 그래서 뒤에 걸 돌려야 되는 거야. 여기 훨씬 안전하잖아. 여기는 이미 심장소리 들려봤자 내가 여기서 버틸 수 있잖아요. 이해되죠 님들아? 이 개념이 졸라 중요합니다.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항상 얘기하잖아. 안전하냐 안전하냐 안냐라니까. 끝에 있는 거는 님들이 이미 심장소리를 들리면 죽어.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봐. 갑자기 뿌앙 이지라면서 이제 그 학지훈 심장소리 들렸어. 야, 님 뒤지는 거예요 그냥 님들 그냥. 저 판자 있잖아요. 아이, 누가 쓸 수도 있잖아요. 언제나 있을 거라고 어떻게 그 매번 장담합니까? 녹광 돌리러 가자. 저거 냅둘게요 그냥 저거. 저 새끼 저거 잡는 게 제일 안 좋은데. 이러면 사실 이 라인에서 하나 남겨야 되거든요. 저 새끼가 저 돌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거 냅두자. 이게 녹광은 근데 그러니까 이게 위험해도 남길 수밖에 없어. 그렇다고 씨발 이거 돌리면 너무 가깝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딜레마인 거죠. 저건 돌리면 안 돼요, 이것 때문에. 근데 저 새끼 모르겠죠. 근데 그런 것까지 생각하기에는 지금 너무 게임이 거시기 하잖아요. 그리고 이걸 막기에는 그렇다고 이게 막 마냥 좋은 것도 아니야 솔직히 이것도. 아씨. 어우 무서워라 씨. 녹광이 이거보다 더 좀 구리다 생각합니다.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. 그래도 뭐 저거를 돌리러 가고 좀 이따 저거를 돌리면 되겠죠. 여기 도는 거 알려드렸죠. 무조건 크게 이거 두 개만 씁니다. 어우 씨.
으! 존나 무섭다. 존나 무서워. 집중. 그냥 가. 뒤로 올 확률이 높아. 다시 창틀 숨어주고 다시 일로 갔다가 이 큰 데로 가. 앞으로 온다. 아님 말고. 아, 이건 뭐, 이건 심리전이고. 아, 한 대 받고 다시 절로 갑시다. 칼 싸게 뺐네요. 다시 거기로 100. Good. 치료. 계속 오나? 뭐 하던가 그러면. 아, 스트라이크. 아, 진짜 힘들다. 다시 저기로. 문 위치 어디? 아, 오케이. 야, 작집 가면 돼요, 여러분. 문 따고 있나요? 나갔나요? 가자. 따라! 집에 가자. 야, 뒤에 안 봐도 되죠, 이거? 야, 누구 거 봐야겠어요, 생존자. 예? 님들아, 말해봐요. 누구 거 봐야 될까요? 유튜브나 생방송이나. 야, 뭐 내가 뭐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죠?